네, 안녕하세요. 이정훈입니다. 자리를 좀 고쳐 앉고. 오늘은 아침 방송에서 했던 이야기인데요. 좀 다시 한번 이야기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아침에 했던 얘기가 우리 일의 본질, 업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본질하면 좀 추상적이잖아요. 이게 우리 일하는데 삶에 어떻게 큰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본다는 것은 사실은 거기서부터 모든 구체적인 비전이라든지 사명이라든지 목적이라든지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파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질을 규명하는 것은 상당히 사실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저는 책과 강연이라고 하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본질에 대해 생각을 해봤습니다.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죠. 우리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저는 이렇게 정의가 되더라고요. 개인의 어떤 잠재적인 개성을 개발해서 컨텐츠화해서요. 그 컨텐츠화한 것들을 책으로 또는 강연으로 만들고 그것을 연결 확대해서 한 개인의 플랫폼을 구축하고 그 구축한 플랫폼이 자립형 어떤 비즈니스로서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책과 강연의 역할이다. 책과 강연은 개인의 비즈니스를 만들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곳인 거죠. 책과 강연은 어떤 곳인가? 책과 강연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 책과 강연은 당신의 사업을 만드는 곳이다. 책과 강연은 당신이 원하는 사업을 만듭니다. 라고 하는 이 카페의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이 결론을 짓고 생각해 보니까, 아, 그래. 지금까지 책과 강연이란 이란 어떤 질문을 받으면 한 개인의 변화와 성장을 돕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한 문장이 나온 거죠. 책과 강연은 당신이 원하는 비즈니스를 만듭니다. 돕습니다가 아니라 만듭니다. 돕는 것, 조력하는 것과 주체가 돼서 만드는 것은 다른 이야기. 이렇게 생각해보고 나니까 지금 저희가 연구생들을 위해서 밟아가는 이 프로세스 한 단계 한 단계들이 도움이냐, 주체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냐 라는 부분을 생각하게 됐고, 아, 좀 더 적극적으로 연구생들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개입을 해야 되겠다. 보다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마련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르게 됐죠. 이런 것처럼 업의 본질을 생각한다는 것, 본질은 여러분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본질을 정해보지 않으면 잊어버리기가 쉽고 때로는 또 흐릿해져 버리기가 쉬운 거죠. 그러면 방향을 잃고 엇길로 가게 되죠. 그건 낭비입니다. 굉장한 손실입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때때로 내 업에 대한 본질을 재확인하는 작업이 무척이나 필요하고, 오늘 아침에 1시간 동안 이렇게 업의 본질에 대한 재확인하는 작업을 통해서 그간 약간 흐려져 있던 방향성을 다시 재수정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거죠. 이것은 저에게 있어서 많은 낭비할 수도 있었던 그 시간들을 낭비하지 않게 해준 소중한 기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본질이 뭔가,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것을 추상적인 어떤 문장이 아니라 계속 줄여나가면서 정말 선명한 한 문장으로 딱 만들 수 있는 그 과정들을 반복해서 해나가신다면 참 많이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했던 이야기는 이거고요. 네, 여러분들께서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들의 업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